반갑습니다. 불교 이야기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지난번에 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출가는 물리적으로 집을 떠나거나 세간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인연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기 어렵게 하는 측면이 있다. 그래서 깨달음을 이루는 데 있어서 연기법을 이해하고 인연의 고리를 끊고 자유로워지는 데서 오히려 무뎌지거나 멀어질 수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굳이 출가를 하지 않더라도 재가자로서도 얼마든지 수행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출가자들보다 더 세속 인연의 문제에 고달파하기 때문에, 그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더 깊이 수행을 하고 깨달음을 얻기가 더 빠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한편으로 내가 그런 능력이 있느냐, 나에게 그런 근기가 있느냐 의문을 가지면서 좀 암울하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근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불교계를 보면 조계종이 그 주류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조계종은 선종이기 때문에 선종에서 널리 쓰는 이 수행 방법, 즉 깨달음 얻기 위해서 쓰는 방법, 화두를 드는 것을 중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가자들도 어쨌든 이 화두를 스님들로부터 얻어서 그 화두를 가지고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바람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화두를 받게 되면 그것으로도 뭔가 대단한 경지에 오른 것처럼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교만해지는 경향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화두는 아무한테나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두는 줄만한 사람이 받을 만한 사람한테 적절한 때에 주어야 되는데 오늘날 보면 줄만한 사람이 아닌데도 아마 주고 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데 받고 또 아무 때나 주기도 합니다. 아주 잘못된 거죠. 그 결과 화두를 가지고 깨친 사람이 거의 나오지 않는 겁니다. 당연합니다. 화두는 선종에서 중심을 하지만 그 화두를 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깨달은 사람이어야 되고, 또 화두를 받는 사람은 깨닫지는 못했지만 깨달음에 거의 가까이 간 사람, 퍼센티지로 따지면 거의 95%, 97% 득도 수준에 이른 사람에게 마지막 하나 2, 3% 부족한 것을 뛰어넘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험난한 과정이거든요. 전체를 100으로 했을 때 97, 95까지는 참 수행을 해서 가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마지막 3%, 5% 이게 고비입니다. 아주 가파릅니다. 이것은 이전에 95% 이상으로 고단한 단계거든요. 그때 그것을 뛰어넘기 위해서 이 화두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실마리로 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공부를 수행 과정을 거치지 않은 사람에게 이제 10%, 20%, 뭐 많아봐야 한 50% 수준에 도달한 사람한테 화두를 던져주면 전혀 화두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근기로 치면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상근기 중에서도 상, 중, 하로 나눈다면 상 중에서도 상, 근기에게만 주는 것이 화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근기도 못 되는 사람한테 다 화두를 줘버리니 깨달음은커녕 머리에 불만 나죠. 불화자 머리 두자가 됩니다. 이 화두가 돼버리죠. 안타까운 상황이 연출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우리가 불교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다 한결같이 하죠. 부처님의 가르침은 방편설법이다. 또 응병여약 이러죠. 병에 따라서 처방한 거다. 말 그대로 무수히 다양한 근기를 가진 중생들을 상대로 다양한 방식으로, 갖가지 방식으로 가르침을 펼친 것이 바로 불교 교법입니다. 그러면 수많은 경전 가운데서 내 근기에 맞는 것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특정한 경전에 매몰돼서 특정한 경전만 떠받드는 그 짓을 하지 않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합니다. 어떤 절에 가거나 어떤 종파에 귀하면 특히 강조하고 중요하게 내세우는 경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종파가 또는 그 사찰의 스님이 그 경전을 가지고 공부하는데 효과를 봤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모든 불자들에게 똑같이 해당된다, 또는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통적으로 해당된다라고 말할 수는 곤란합니다. 수많은 경전이 존재한다는 것은 수많은 근기를 가진 사람들, 수많은 각기 다른 환경 속에 있는 사람들마다 제각각 공부하는 방법 또는 공부하는 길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따라서 그러한 경전들을 10분, 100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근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공부가 부족하면 잘 모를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큰 스님을 찾아가면 답을 그냥 주는 것도 아닙니다. 스스로 갖가지 경전들을 한 번씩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공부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 근기를 찾아내는 좋은 실마리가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내 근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상근기냐 중근기냐 하근기냐, 사실은 대부분의 중생들은 하근기나 중근기입니다. 뭐 상근기라고 하면 좀 더 나은 면이 있겠지만 수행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하근기라고 해서 상근기보다 더디고 느리고 한 건 꼭 아닙니다. 어떤 공부를 하느냐, 내 길을 제대로 찾아가느냐에 따라서 빠르고 느리고가 결정됩니다. 그리고 어떤 공부나 수행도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있는 그러한 장애물들, 게으름, 그 다음에 탐욕, 어리석음, 고약한 습관, 그릇된 관념, 편견이나 선입견, 이런 것들을 스스로 타파하려고 하는 거예요. 즉 자기 자신에게 내재해 있는 장애물들을 들여다보고 그것을 극복하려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곧 가장 중요한 경쟁 상태입니다. 즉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나, 그죠? 계속해서 괴로움으로 가려고 하는 나를 경쟁자로 삼아서 그를 이겨야 되는 것이 바로 수행이고 공부입니다. 바깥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경쟁 상대로 삼지 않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일상에서 근성이란 말 많이 씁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쓰던 말이 아니고 일본에서 쓰던 말이다. 일본인들이 쓰던 말인데, 이 근성이란 말이 일본어로 곤조입니다. 곤조. 일제 이후에 우리 사회에 이게 널리 퍼져서 성질이 고약하거나 말 안 듣거나 고집 센 사람을 곤조 부린다 이렇게 말을 하죠. 사실 이 일본인들이 근성, 곤조라고 할 때는 타고난 그대로 바뀌지 않는 성향을 가리킵니다.
그것도 부정적으로 쓰는 말인데요. 사실 이 근성은 한자어로는 원래 좋은 말이었지만 일본인들이 쓸 때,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에서 쓸 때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으로 씁니다. 곤조 부린다. 이건 좋은 말이 아닙니다. 이걸 근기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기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근기는 상근기든 중근기든 하근기든 공통적으로 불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 불성을 발현하는 능력이나 잠재력에 있어서 누가 좀 더 낫냐 못하냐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는 누구든지 불성을 최대한으로 발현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타고났다 하는 긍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근성이라고 하는 것은 습관, 버릇에 집요하게 매달려서 좀처럼 바뀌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을 근성이라고 하죠. 이런 근성은 말도 쓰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 근성에 사로잡혀서 자기 근기를 제대로 발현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수행자의 길을 가면서도 이 좀처럼 공부의 진전이 없거나 또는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이 나도 모르는, 나도 의식하지 못한 이런 근성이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용맹정진은 해야 되지만 쓸데없이 근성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 근성은 버리는 것이 좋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내 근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 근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기 위해서, 또 내 근기에 맞는 공부법은 무엇인지 스스로 확인하기 위해서 갖가지 다양한 경전들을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내한테 맞는 경전을 찾아낸다면, 그래서 내한테 적절한 그런 수행법을 알게 된다면, 그때는 내 근기가 상이냐 중이냐 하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치신 바고 의도한 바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